언니, 이게 얼마만이야? 그래. <laughs> 그리고 더 자고.
아, 따뜻해서 너무 좋다. 근데 여기 약간 집 같아. <laughs> 좀 이쁜 집. 그릇이 뭐야? 에이, 설마. 아, 근데 약간 그린 느낌 나긴 한다. 여기 막 이렇게 약간 뭐가 막 묻어있고. 아, 언니 나오고 있었네? 이렇게 해야겠다.
오, 신기해.
아, 이거 한번 찍어. 근데 되게 이쁘게 나온다. 그치, 그치.
완전.
딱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
It's hard to keep my cool.
약간 연애를 하면은 나한테 집중을 못 하게 되더라고. 좀 자존감이 너무 낮아지니까. 근데 난 지금이 너무 좋은 거야. 지금 연애 안 한 지금이.
근데 그건 있어. 그냥 지금 그게 딱 좋잖아. 그러면은 그걸 진짜 그냥 미친 듯이 즐겨.
어, 진짜, 진짜.
즐겨.
그래야 되겠다.
그러고서 나중에 연애하고 싶은데 그때 해도 상관없어.
음. 그래서 근데 여기에, 어, 어, 신기해. 어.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아까 우리 한 2단계 정도. 아, 이 정도, 이 정도. 어, 신기하다.
그러니까 깜짝 놀랐어.
어, 깜짝 놀랐네, 이거? 아, 우리 뭐 먹을지 좀 생각해볼까? 언니 그런 거 어때? 밥 먹고서 또 새로운 카페를 가보는 거야. 괜찮지? 닭발도 좋아하고, 돼지 껍데기 막 이런 것도 좋아하고. 오, 그치? 면 요리도 좋아하고, 매운 것도 좋아하고. 아, 이렇게 하면은 다 좋아하는 걸로 얘기해.
그니까. <laughs> 오늘 딱 끌리는 건 뭐야?
그게 뭐 문제야. 그게 없어. 그래서 지금
연남 취향? 여기도 파스타.
약간 익숙한데? 길 어딘지 알았는데 우리가 좀 많이 걸어야 돼. 아니면은 여기 주변에 가깝고 괜찮은 데를 찾아볼까? 그래. 지금 우리는 지금 약간 파스타가 땡기는 거잖아, 그치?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 6시쯤 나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시간이 6시 거의 다 돼가는데 여기 조금 더 있다가 파스타 먹으러 갈 것 같아요.
When we met, I swear I can't lie. My heart turned to jelly and I'm googly eyed. Same old story with a zest and twist. I'm ready to relax in this magical bliss that
일단 큰 길로 나가보자. 야, 카페 한번 갔다 오니까 이렇게 어두워졌네. <laughs> 진짜. 에이. 난 정말 야경을 되게 좋아해. 이런 은은한 조명 이렇게 그냥 어두운 데 막 있으면 되게 이쁘잖아.
어, 맞아, 맞아.
은은해가지고. 아, 아까 찾아봤던 데다. 까를로스.
우리 원래 갈래 때 막 여기 맞지?
아니, 아니?
여기 아니야?
어, 여기 아니야. 근데 잠깐만.
여기였지?
까를로스였나? 아니.
까를로스 맞지 않아?
어, 그러네? 아, 뭐야. <laughs> 나 바보야. <laughs> 아니. 두 명.
생각하니까 오히려 사실 이분이 그러니까 오히려
<laughs> 약간 웃기다.
있잖아. 오히려 내가 너한테 편할 거야 고민하고 근데 이제 항상 이제 페이지 그 멤버 있으면은
이렇게 해서 또 보여줘요.
얘는 뭐 비슷해.
맞아. 아,
아, 네. 그러니까 그 옛날에 연남동
어디?
나는
이상한 게 아까는 카페가 많이 안 보였거든?
어, 근데 여기 왜
지금 지나가는 데마다 지금 카페가 보인다?
카페야?
어, 내 말이. 나 지금 코인이라 해서 어? 노래방인가 했더니 코인 빨래방이야. <laughs> 20분 정도면 온 것 같은데 아닌가?
어, 맞아.
그치 그치. 괜찮네. 아, 우리 맞는 길로 가고 있어. 어, 어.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제멋대로야. 아니, 어떨 때는 안 춥다가 갑자기 확 추워지고. 너무 예쁜데? 아, 무거워.
음료는 4랑 건너드릴게요.
잠시만. 이렇게 스탬프를 찍을 수 있게 이 종이를 주셨어요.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아요. 이런 거랑, 아, 여기 도장이 이렇게 있네. 여기 이렇게 이게 있어서 찍을 수 있네. 저희는 얘기를 나누다가 이거를 만들려고 왔어요.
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보여요. 여기도 펭수 있다. 펭수 너무 귀여워. 나도 펭수 한번 그려볼까? 펭수 그려야지. 아, 날짜 찍을 수 있는 거구나. 헉, 이거 진짜 잘 그렸다. 여기 이렇게 다양한 거 많이 있어요. 헉, 여기 올라프도 그려놨어. 귀엽다. 아, 너무 귀여워. 펭수 너무 귀엽다. 어머, 귀여워. 애기네, 애기. 아까 그리는 거 다 찍고 싶었는데 찍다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졌어요. 근데 일단은 제가 펭수를 좋아해서 여기 이렇게 펭수를 그렸어요. 펭수 이렇게 그리고 <laughs> 근데 진짜 굉장히 못 그렸죠? 제가 그림에 소질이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진짜 그려본다고 그렸는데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2020년이라고 막 꾸몄는데 이것도 완전 정신없이 꾸몄어요. 펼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이거 펼쳐서 보니까 괜찮다. <laughs> 저의 완성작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지금 10시가 좀 넘어서 이제 슬슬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